마음을 잘 모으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것은 이거 지금 이것이
잘 모르겠어요. 오늘 자, 폴 선생님이 하는 거를 여러분 자 같이 따라하세요.
네.
따라해보세요.
네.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또 따라해 볼까요? 온 세상을 만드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아까 보니까 홀 선생님이 뒤에서 보니까 율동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우리 그 배웠던 율동 함께 할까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해봅시다. 온 마음 모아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우리 예쁘게 아름답게 자, 잘 따라서.
더 잘하나 허리 옳지. 우리 하랑이 앞에 볼까? 잘하네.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아주 잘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와, 우리 친구들의 찬양 소리를 하나님이 듣고 계신대요. 자, 모두 제자리에 앉아서 우리 이 시간 우리 예배를 위해서 우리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자, 두 손 꼭, 두 손 꼭, 두 눈 꼭 감고.
무릎 기도 어떻게 하죠, 우리? 우리 무릎 기도 할 줄 알죠? 아우, 너무 착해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용기 있고 씩씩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해주시고 이 아이들의 작은 손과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따뜻한 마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요즘 건강으로 많이 안 좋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건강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들, 전도사님 축복해 주셔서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이 아이들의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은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폴 선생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할 수 있죠?
네.
발을 입에다 넣으면 찌찌해요. 안 되죠. 자, 함께 따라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누가복음 7장 50절 말씀.
와, 박수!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오늘 같이 예배드리러 폴 선생님이 왔는데 폴 선생님 누구예요? 우리 친구들하고 저번 주에 이야기했던 폴 선생님이에요. 저번 주에 우리 친구들 말씀에서 나왔던 폴 선생님 저기 멀리에서 왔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개정교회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배를 잘 드린다고 그래가지고 직접 왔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우리 하민이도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 죄인도 구원해 주셨어요 라고 해요. 예수님 죄인도 구원해 주셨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폴 선생님이 전해줄 건데 여러분 앞에 있는 거 잘 보면서 폴 선생님 말씀 잘 귀를 기울여 봐요.
네.
알았죠?
네.
네. 알았죠?
네.
네. 자, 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건지 보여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저기서 수근수근 하고 있어요. 오, 어머, 저 여자가 죄를 지었대요. 그래서 우리 가까이 하지 마세요. 저 여자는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여자예요. 라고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리고 있어요. 와, 사람들이 여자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죠? 우리 친구들도 죄 지은 친구들 보면은 미워해요?
아니요.
아니에요? 와, 우리 친구들은 착해서 안 미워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기에 있는 사람들은 별로 착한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요. 죄 지은 여자를 너무 미워하고 싫어하고 있어요.
근데 김태희하고 나하고 싸우는데요.
그때
괜찮아요.
싸우면 안 되고 이제 용서를 구해야죠. 자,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마을에 오셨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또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와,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대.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예수님은 저쪽에서 죄를 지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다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생겼을까? 라고 사람들이 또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저 여자도, 죄 지은 여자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되게 궁금해졌어요. 여러분도 예수님이 누군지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요.
궁금하죠? 예수님이 어떻게 생겼을까?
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되게 궁금해요.
네.
자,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한번 가볼까요?
네.
예수님이 있는 곳에서는 항상 사람들이 웅성웅성대면서 많이 있었어요. 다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궁금했나 봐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있는데 그곳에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시몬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저는 죄도 안 지었고요. 저는 나쁜 짓도 안 했고요. 친구들과 싸운 적도 없고요. 저는 말도 잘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죄가 하나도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시몬 아저씨가 예수님한테, 예수님, 이렇게 착한 나니까 우리 집에 가서 같이 밥 먹읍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시몬 아저씨가 참 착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왜요?
왜 그럴까요?
네.
왜 그럴까요?
착한데요.
착한데요? 죄도 안 짓고 착한 일도 하고 그렇지만은 예수님한테 너무나도 자기의 거짓말했어요.
아니에요. 거짓말했어요.
거짓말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이 보기에는 별로 착하지 않게 보였나 봐요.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같이 따라갔어요. 그래서 밥을 먹기 위해서 그 집으로 이동했어요. 근데 그때 어서와, 안녕. 네, 어서 오세요. 자, 그때 그 여자가, 죄를 지은 여자가 그 모습을 보고 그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같이 몰래 몰래 살금살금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그러다가 이 여자가 고민했어요. 아, 예수님 앞에 다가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을 가까이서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갔어요. 예수님 앞에 간 그 여자는 예수님을 만나니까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눈물을 흘리고 감격에 기뻐서 자기가 가지고 간 이쁜 병에 들어있는 아주 좋은 향기로운 것으로 예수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막 닦아주고 씻어주는 거였어요. 그때 바리새인 시몬 아저씨가 보고서 아니 어떻게 저 죄 지은 여자가 예수님을 저렇게 할 수가 있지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시몬아, 너는 내가 너희 집에 올 때 발 닦는 물도 한 번 안 주고 너는 나에게 환영한다고 말도 안 해줬는데 이 여자는 비록 죄는 지었지만 나에게 와서 눈물 흘리며 회개하며 또 이쁜 병에 들어있는 아주 좋은 향기로운 향수를 갖다 뿌려주면서 내 발을 씻어주었단다 라고 하면서 그 여자를 칭찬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같으면 바리새인이면 어떻게 할까요? 아우, 나는 저렇게 안 했는데 예수님 너무 미워 라고 하겠죠. 근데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라 죄를 지은 모두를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과 생활하면서 싸우기도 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또 말도 안 들릴 때도 있고 그러죠?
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여기에서 오늘 말씀에서 바리새인 시몬은 나는 나는 죄 지은 적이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있어요 라고 고백하는 거 보니까 너무나도 착해요.
랑 맨날
그렇게 우리가 친구들과 싸우고 말도 안 들으면서 죄 지은 것들이 있죠?
네.
죄 지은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 마음에 친구들을 미워하는 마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마음들을 예수님께 잘 내려놓고 예수님 제가 잘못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처럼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용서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한테 나와서 예수님 잘못했어요 라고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과 이제 안 싸울 수 있어요? 아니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싸워도 친구들 미워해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미안해.
예수님께 나와서 용서를 빌면 돼요. 그죠? 주님 그래요? 안 그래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한 주일 동안 살면서 혹시 친구들 미워했고 선생님 말씀 안 듣고 그렇게 나쁘게 마음먹었던 마음들 있으면은 이때 나와서 기도하면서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우리 오늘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잘 기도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네.
예수님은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 모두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아주 아주 귀하신 분이에요. 그런 우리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이 잘 믿고 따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 우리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죄인도 구원받는 나라예요.
죄인도 구원받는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 앞에 회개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이쁜 우리 개정교회 유치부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죄를 지은 여자를 용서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모아 모아 찬양하겠습니다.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우리 한 번 더 예쁜 마음으로.
모아 모아 예쁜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마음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요.
와, 잘했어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예쁜 마음과 예쁜 우리 손과 마음을 다 모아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우리 개정교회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박수! 자, 우리 일어나서 함께 찬양합시다. 알고 있나요? 우리 슈퍼맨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소리 좀 켜주세요.
자, 누가 제일
와, 예. 폴 선생님도 날아갈 거예요. 저쪽으로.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못할 것을 가지고 못할
예수님, 아니 죄인도 구원해
것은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와! 폴 선생님은 좀 이따 예배 끝나고 저 멀리 날아갈 거예요. 여러분 같이 날아갈래요? 네, 함께 박수 치면서. 항상 이게 꺼져버려요. 잘 자, 우리 앉아서 우리 제자리에 잘 앉아서 우리 함께 헌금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니, 민준이 갖고 있어.
우리 저번에 우리 저번에 누가 했지?
갖고 있으세요.
우리 거기가 역을 안 적었네. 오늘 잠깐만.
오늘 그러면 민준이가 서 있으니까 민준이를 주세요.
민준이 할게요.
네. 자, 민준이 우리 함께 민준이와 함께 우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돈 보내면 안 돼.
다음 주에 하면 돼요. 자, 마음을 다해서 이쁜 손으로 두 손으로 예배 헌금하겠습니다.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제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민준이 이쪽으로. 민준이 헌금판. 자, 민준이 차렷. 자, 우리 헌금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도할 때 폴 선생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 거예요. 폴 선생님이 먼저 하면은 여러분 따라하시면 돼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께
정성껏 드린 예물을
정성껏 드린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드린 예물을
우리가 드린 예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을 하늘에서 다 쳐다보고 계시는데 어떤 친구들은 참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떤 친구들은 잘 못한다고 이야기하시네요. 누가 잘했을까? 그래요? 그럼 못한 친구들은 누구야? 잘 못한 친구들은 어? 근데 예수님이 여러분들 그래도 다음에는 잘할 거야 라고 칭찬해 주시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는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네.
자, 자리에 앉아서, 제자리에 앉아서. 자, 그렇게 우리 잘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겠습니다. 앞에 보고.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주기도문 할 건데, 여러분, 이거 주기도문송 좋아하죠?
네.
네, 주기도문송. 우리 주기도문송 함께 하면서, 자, 일어나서 함께 해봅시다. 주기도문송.
Let's go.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와, 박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제자리에 앉아볼까요? 오늘 홀 선생님이랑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친구들 재미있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예배 드린 모습을 너무너무 이뻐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하고 다음 주에도 또 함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만날 수 있겠죠?
네.
더 헌금 바구니는 저 주시고요. 선생님 주시고. 자,
혹시 오늘의 말씀 chant 있나요?
네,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만나서 또 다른 선생님하고 말씀 나누면서 예배 드려요. 알았죠? 네. 자, 오늘 마지막 말씀 chant는 여러분 한번 들어볼까요? 자, 2월달에 돼가지고 바뀌었대요. 말씀 chant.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11장 1절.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 믿음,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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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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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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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자, 여러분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우리 일어나서 같이 한번 해봅시다. 오늘부터 다시 말씀 chant 외워야 되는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해볼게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1, 2, 3, 4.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11장 1절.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히브리서 11장 1절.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 실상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믿음 실상 증거.
믿음 믿음
믿음
실상 실상 증거 증거 증거.
실상
믿음 실상 증거.
와, 여러분 다 외웠어요? 정말 다 외웠어요? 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고 우리 오늘 이 친구들하고는 이제 안녕할 거예요. 안녕. 자, 공과 공부 잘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알았죠? 선생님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